무인도에 구강위생용품 딱 두 가지를 가져가라 그러면 칫솔과 치실, 이렇게 두 가지를 가져갈 거예요. 치실을 열고요, 팔꿈치에 닿는 길이 정도까지 끊어주시면 이 정도 길이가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손가락이랑 손가락의 사이 공간이 정도가 될 때까지 감아주시면 딱 적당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이렇게 우리가 때밀이 타월로 등을 밀듯이 양옆으로 치아 옆면을 닦아준다는 느낌으로 치실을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귀찮으시더라도 주무시기 전에 하루에 한 번 정도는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치실 꼭 사용해야 되나요? 귀찮은데? 치실 사용하면 잇몸 벌어지지 않아요? 너무 걱정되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치실을 사용을 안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딱 답변을 드리면 치실 무조건 사용하셔야 됩니다. 무인도에 구강위생용품 딱 두 가지를 가져가라 그러면 칫솔과 치실, 이렇게 두 가지를 가져갈 거예요. 그 정도로 치실은 중요합니다.
치약은 안 챙겨가시나요, 원장님?
두 가지만 꼽으라면 저는 칫솔과 치실입니다. 치약은 포기해야죠. 일단 여기 사진을 좀 볼게요. 앞니에 보면은 갈색으로 뭔가 색깔이 치아 사이에 변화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저쪽이 관리가 잘 되지 않아 가지고 치간 충치, 치아 사이사이에 충치가 생긴 것을 얘기를 합니다. 저쪽이 이제 애매하게 벌어져 있거나 아니면 음식물이 잘 끼는 부분이라면 칫솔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치실을 확실하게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충치가 굉장히 생기기가 쉬운 부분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예전에 아말감을 해둔 건데 아말감 사이사이에 보면은 굉장히 까만색으로 부식이 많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기도 마찬가지로 아말감을 좀 더 오래 쓸 수가 있었는데 관리가 제대로 되지 못하다 보니까 치간 충치가 생긴 곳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 사이사이는 칫솔로는 부족하고 반드시 치실로 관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대부분이다. 근데 왜 많은 분들이 치실을 사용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 피디님?
이거는 제가 잘 압니다. 귀찮아서 그래요.
맞습니다. 귀찮기도 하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양치만 열심히 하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사용을 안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치실을 정확히 어떤 방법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치실 얼마만큼 끊어야 되는지, 치실을 열고요, 여러분들이 요 정도 팔꿈치에 닿는 길이 정도까지 끊어주시면 이 정도 길이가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그냥 대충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두세 바퀴 정도를 견고하게 감아줍니다. 감는 거는요, 중지에 감아주시면 편합니다. 그러면은 네 번째 손가락이나 검지를 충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언제까지 감냐? 손가락이랑 손가락의 사이 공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될 때까지 감아주시면 딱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넣을 때 그냥 꽉 넣으면은 여기가 타이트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플 수가 있어요. 잇몸에서 피도 날 수 있고. 그래서 약간 살살살살살살 톱질하듯이 들어가서 들어가면은 뺐다 꼈다가 아닙니다. 이거는 반드시 이렇게 우리가 때밀이 타월로 등을 밀듯이 양옆으로 치아 옆면을 닦아준다는 느낌으로 치실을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양치로는 닦기가 힘든 치아의 제일 뒤에 치아의 뒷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닦아줍니다. 이게 바로 올바르게 치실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뺄 때는 위로 빼도 괜찮으시지만 이렇게 양옆으로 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좀 민망하긴 하지만 이게 모형에다 보여드리는 거랑 제 입에다 직접 하는 거랑 또 이게 다르거든요, 느낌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중지에다 감아도 되고 검지에다 감아도 됩니다. 일단은 여기 검지에다 감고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앞니는 너무 쉬워요. 어금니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지에다 감으셨다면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뭔가? 그리고 맨 뒤에도 하라고 했죠. 어허. 아래 같은 경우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넣게 됩니다. 어허. 어허. 뺍니다. 마찬가지로 치아의 맨 뒤에 부분. 어허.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오늘 굉장히 신속 정확하게 하시네요.
매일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귀찮으시더라도 주무시기 전에 하루에 한 번 정도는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치실할 때 잇몸 속까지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걸까요?
제가 항상 이제 잇몸 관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잇몸이랑 치아의 경계부, 즉 치은 열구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폭 파이는데 여기까지 치실이 이제 들어가주면은 가장 좋죠. 물론 너무 과도하게 짓누르면은 치아가 조금 이제 상하거나 피가 날 수가 있으니까 지그시 누르듯이 들어가는 정도의 깊이는 딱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치은 열구에 치실을 넣어서 살짝 비비면서 나와준다, 이런 느낌으로 치실을 해주면은 가장 적합한 깊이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그러면은 어떤 치실이 좋은 치실이냐, 치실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세 가지가 각각 다른 종류의 치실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단사 하나의 실로 만들어져 있는데 납작합니다. 그리고 왁스가 좀 많이 발라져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단사를 여러 개 꼬아 가지고 만든 치실의 종류입니다. 실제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풀게 되면 여러 가닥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왁스가 적당히 발라져 있고 어느 정도 미세한 점성이 있습니다. 마지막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싼 재질의 치실이에요. 치실 자체가 굉장히 가늘죠. 마찬가지로 단사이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찢어지고 해지기 때문에 치실을 하다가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고 웬만하면은 단사를 여러 개 꼬아서 만들고 왁스가 약간 발라져 있는 거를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치실을 쓰면 잇몸이 넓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
치실을 잘 사용해 주시면은요, 치아 사이사이에 잇몸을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오히려 잇몸이 내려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치아와 잇몸은 그렇게 약하지 않고요, 회복 탄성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물론 치실을 넣고 막 쑤시고 엄청 땡기고 이렇게 잘못 사용을 하게 되면 악영향이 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보통 일부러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없고, 치아와 잇몸 같은 경우에는 치실을 사용을 하면은 오히려 좋아진다. 그래서 치실에 대한 잘못된 오해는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시는 오해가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치실 쓰면은 좀 피가 날 때도 있잖아요. 잇몸이 안 좋아서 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치실 쓰니까 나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모형에다 보여드린 것처럼 살살살살 톱니질 하듯이 넣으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를 너무 세게 넣게 되면은 잇몸이 탁 치면서 피가 조금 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이런 마찰력을 줄이기 위해서 왁스가 약간 발라져 있는 치실을 사용하는 게 유리하다고 했었던 거고요. 내가 과도한 힘을 주지도 않았는데 피가 난다는 거는 잇몸에 염증이 있다는 초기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치아랑 치아 사이, 치아랑 잇몸 사이 이 옆면에 치태, 플라그가 껴가지고 부어있는 상황이라는 걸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치실을 이제 잘 써가지고 일주일 정도를 관리를 해줬는데도 그 부위에서 계속 피가 난다면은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근처 치과로 가서 꼭 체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치실 쓰면 특유의 냄새가 날 때가 있잖아요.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치아랑 치아 사이에 음식물 찌꺼기, 즉 플라그가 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부패하면 약간 썩는 듯한 냄새가 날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간혹 가다가 썩는 냄새랑은 결이 다르게 쓴맛이 나고 쾌쾌한 냄새가 날 수 있는데, 그거는 보통 충치가 있다는 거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치실을 매일매일 잘 관리를 해줬는데도 이런 썩은 냄새나 아니면 쾌쾌한 냄새가 난다 그러면은 이거는 플라그가 계속해가지고 침착이 되고 있거나 충치가 분명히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꼭 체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칫솔과 치실은 짝꿍입니다. 치실을 안 써도 괜찮은 분들은 사실은 정말 천 명에 한 명 정도밖에 안 되시는 분들이고, 대부분의 분들은 칫솔만으로는 잇몸과 치아 사이 면적을 닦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꼭 필수적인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치실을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이용을 해서 정확히 사용을 하면은 절대로 잇몸이랑 치아에 해가 가지 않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잇몸이 내려가고 충치가 생기고 이런 것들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꼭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